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정현종의 방문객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목이 방문객이죠. 손님이라는 소리예요. 자, 갈래 현대시, 현대에 쓰여졌다고요. 그 다음 자유시는 뭐라고 설명했죠? 시의 내용과 형식이 자유롭다라는 것이고요. 서정시는 개인의 다양한 감정 중에 어떠한 감정을 드러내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성격에서 독백정 나왔죠. 독백이 뭐예요? 자신의 생각을 혼잣말로 이야기하듯이 표현했다. 이 정도 이해하시면 되고요. 제재는 무엇이었죠? 글의 재료, 글감이라고요. 무엇을 가지고 이 시를 썼을까요? 타인과의 만남, 다른 사람과 만나는 것에 대한 시인의 생각을 쓴 것이다. 이 정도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주제, 뭘 말하려고 하는가? 타인과의 만남에 대한 인식과 자세요. 자, 인식이 뭐예요? 생각이라고요. 그러면 이 주제문을 보면 글의 내용 정도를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시인은 먼저 앞부분에 다른 사람과 만나는 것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시로 표현한 거고요. 그 뒤에는 자세요. 다른 사람과 만날 때 그러면 어떤 자세를 취해야 되는지 표현한 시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시만의 특징이에요. 어떤 특징이 있느냐? 만남의 의미를 새롭게 인식한다, 생각한다고요. 만남이 뭐예요? 저 사람과 내가 만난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보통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근데 이 시는 이러한 만남에 대해서 시인만의 다른 생각을 표현했다는 겁니다. 그게 포인트가 되는 거예요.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뭐뭐이다라는 서술 형태를 사용하여 그냥 평서문으로 만들었다는 거예요. 화자의 생각을 담담하게 서술했다고요. 즉, 그냥 만남이란 이런 것이다 라고 혼잣말 하듯이 표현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설명한 내용 본문에서 확인하겠습니다. 사람이 온다는 건 실은 어마어마한 일이다. 이렇게 두행이 시작되죠. 자, 그러면 표면상으로는 어려운 내용이 없습니다. 사람이 저기서 와요, 나한테. 그런데 그게 어마어마하다, 엄청나다, 엄청나게 큰 일이다 라는 거죠. 그러면 사람이 온다라는 것은 이게 바로 시인이 생각하는 만남의 의미가 되는 거예요.
만남이란 사람이 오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 다음 그것이 어마어마한 일이라는 것은 가치 정도가 굉장히 크다라는 것. 가치 정도가 굉장히 크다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을 드러내놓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두 행을 통해서 시인이 말하고자 하는 것은 만남의 의미와 그것의 중요성과 가치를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는 표현 방법은 뭘까요? 뭐뭐시다라는 평서형의 형태를 통해서 자신의 생각을 앞부분에 뭐라고 표현했죠? 담담하게 서술하고 있다고요. 되셨습니까? 그러면 지금부터 나올 내용은 뭐냐? 왜 만남이 어마어마한 일인지를 설명하겠다라는 거예요. 자, 보겠습니다. 그는 그의 과거와 현재와 그리고 그의 미래와 함께 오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일이라고요. 되셨습니까? 자, 그러면 속 내용을 살펴봐야 되겠죠? 자, 여기서 그는 뭘까요? 대상요. 나와 만나는 대상이라는 거죠. 그리고 그 대상이 나와 만날 때 그냥 나, 그 일대일 맞다이 이런 의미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뭔데? 그의 과거, 과거에 그가 살았던 삶, 과거의 삶. 이것뿐만 아니라 현재, 지금 내 눈앞에 펼쳐진 그의 현재의 삶과 그 다음 미래, 아직 만나서 겪지 못한, 앞으로 겪을 그런 미래의 삶까지 함께 오기 때문에 뭐 어마어마하다라고 뭐뭐시다라는 말을 사용해서 담담하게 서술하고 있다고요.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런데 이것에 한 줄을 더 보탭니다. 한 사람의 일생이 오기 때문이다 라는 거예요. 즉, 앞에 나온 이 부분을 한 행에 다른 표현을 통해 요약해버렸다라고 생각하시면 여러분들 이해하기 쉬울 거예요. 즉, 그의 과거, 현재, 미래의 삶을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뭐라고요? 일생이라고요. 그러니까 대단한 거죠. 그냥 우리는 지금까지 뭐예요? 저 사람 딱 만났어요. 그러면 요 앞에 보이는 현재의 모습만 만났다라고 생각하지만 이 작가는 다르게 생각했다고요. 이 사람 일생 전체와 만나게 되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만남은 사사로운 것이 아니라 굉장히 가치 있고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이 생각을 표현하기 위해서 여기서도 마찬가지 뭐뭐 시다라는 것을 사용해서 담담하게 서술하고 있고요. 그 다음 뭐뭐 오기 때문이다, 뭐뭐 오기 때문이다 라는 식구의 반복을 통해 운율을 형성하고 의미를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부서지기 쉬운, 그래서 부서지기도 했을 마음이 오는 것이다 이랬어요. 자, 시인이 생각하는 만남의 의미 두 번째예요. 뭐가 오는 것이라고요? 마음이 오는 것이라고요. 그런데 그 마음의 속성요, 부서지기 쉽다고요. 여기서 부서진다라는 것은 무엇으로 받아들이면 돼요? 상처요. 상처. 즉 마음이 오긴 오는데 상처받기 쉬운 마음 혹은 이미 상처받았을 그러한 마음이 오는 것이다 라는 것을 평서형의 형태로 담담하게 서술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마음의 속성을 강조하기 위해서 지금 무엇이에요? 부서지다, 부서지다 동일한 시어를 반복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당연히 운율형 역시 형성이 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아까 주제문을 떠올려 보세요. 만남에 대한 시인의 인식과 자세였죠. 여기까지가 만남에 대한 시인의 인식, 생각이라는 거예요. 사람의 일생이 온다. 만남은 마음이 오는 것이다 라는 인식이에요. 지금부터 나올 내용은 뭘까요? 그에 대한 자세요. 어떤 자세를 이야기하고자 할까요? 보겠습니다. 그 갈피를 아마 바람은 더듬어 볼 수 있을 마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걸 이해하는데 이걸 살짝 가려볼게요. 그러면 조금 더 이해하기가 편해집니다. 자, 부서지기도 했을 마음이 오는 것이다. 아마 바람은 더듬어 볼 수 있을 마음 되어 있죠. 자, 일단 이때의 마음은 위에서 말한 그 마음, 상처받기 쉽고 상처받았을 마음이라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선생님 자세가 어떻게 나타나는데요? 바람의 행위를 보세요. 바람은 더듬어 볼 수 있다고요. 이 더듬다가 뭘까요? 이거죠. 상처받은 사람이 이렇게 이렇게 나한테 왔어요. 그럼 어떻게 하라고요? 어, 어, 고생했어. 고생했다. 내 네 마음 안다. 진짜 고생했다. 라는 거죠. 지금 제가 뭐 하고 있어요? 그 누군가가 상처받아 왔을 때 그 마음 안다. 이게 바로 뭐예요? 이해한다. 그리고 어, 고생했다. 이게 뭐예요?
위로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더듬어 본다라는 것은 그 마음을 이해하고 위로한다라는 거예요. 그럼 바람은 어떠한 존재인데요? 상처받은 마음을 이해하고 위로하는 존재라는 거예요. 그러면 요 시행의 내용은 설명이 되겠죠. 자, 그러면 제가 이걸 왜 가렸냐면요. 이거를 넣으면 예? 이 문장하고 이 문장하고 좀 뭔가 어색한 느낌이 들거든요. 그가 뭐예요? 마음요. 갈피는 뭐냐면 사이사이요. 사이, 사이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편하게 해석하기 위해서 얘를 여기다가 딱 넣어볼게요. 도치를 설명하는 건 아니에요. 자, 바람은 그 상처받은 그 마음의 사이사이를 더듬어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 상처받은 마음 구석구석 세심하게 이해하고 위로해야 한다. 그게 시인이 생각하는 만남의 자세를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되셨습니까? 자, 그리고 여기서 그러면 표현 방법을 보겠습니다. 바람이 이렇게 더듬나요? 사람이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표현 방법은 뭐? 의인법 이렇게 이야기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내 마음은, 이때 내 마음은 누구의 마음일까요? 화자요. 화자의 마음이고요. 위에 나왔던 마음은 나랑 만나러 오는 대상의 마음이 되는 겁니다. 자, 이때 내 마음은 그런 바람을 흉내낸다면 필경 환대가 될 것이다. 자, 이 역시 자세를 명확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바람을 흉내낸다면 필경 반드시 끝에 가서는 이런 의미예요. 환대가 될 것이다. 환대가 뭐예요? 반갑게 맞아들이고 정성껏 대우한다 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시적 화자가 만남에 대해서 어떤 자세를 가져야 하느냐라는 것은 이 환대라는 단어에 정확하게 나타나 있는 거거든요. 이게 바로 타인과 만남에 대한 바람직한 자세를 이야기한 거예요. 이거의 구체적 의미는 바람을 흉내내는 거예요. 그런데 바람이 어떤 행위를 했는데 상처받은 사람을 이해하고 위로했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 환대의 구체적인 의미는 뭐라고요? 누군가 타인과 만날 때 어떤 자세를 가져야 된다. 그 대상을 이해하고 위로하려는 자세를 가지면 그것은 그 사람에 대한 무엇이 된다? 환대가 된다 라는 겁니다. 시인은 이런 자세를 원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시 내용 전체를 한번 빠르게 정리해 본다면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시인이 생각하는 만남이라는 것은 한 사람의 일생이 오는 것이며 한 사람의 마음이 오는 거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에 대해 어떤 자세를 가져야 한다고요? 이해하고 위로할 수 있는 자세, 환대라는 자세를 가져야 한다고 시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되셨습니까? 자, 지금까지 정현종의 방문객 살폈습니다.